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상대원 이 구역 평형별로 추천 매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원 이 구역은요, 삼 구형부터 사 구형, 오 구형, 칠 사형, 팔 사형, 백일 형 이렇게 사십 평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중에서 오 구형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총 오천구십 세대고요. 대림에서 건설합니다. 자, 상대원 이 구역 백일 형 매물부터 보시겠습니다. 최종 매입가는 구억 이천오백입니다. 이 구억 이천오백 속에는 분담금, 추후에 내는 분담금까지 포함된 가격입니다. 자, 분담금 일억 삼천칠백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매매가는 칠억 팔천팔백입니다. 네, 이 중에서 또 이주비 일억 팔천팔백 요거 그대로 승계하시면은 초기 투자 현금은 육억 있으면 되겠습니다. 요 육억 플러스 요 매매가 칠억 팔천팔백에 사 점 육 퍼센트 취득세 별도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정가는 삼억 칠천팔백인데요. 분담금은 이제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사십 퍼센트, 잔금 오십 퍼센트. 이 잔금은 뭐 입주할 때 내면 되고요. 어, 계약금 십 퍼센트만 이제 따로 준비하시면 되고, 중도금 사십 퍼센트는 이제 분할 납부하는데 이거 대출 가능하기 때문에, 어, 준비해, 별도로 준비해야 되는 현금은 요 계약금 십 퍼센트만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팔사형 매물 보시겠습니다. 팔사형은 최종 매입가가 팔억 사천이고요. 분담금은 일억 천입니다. 이거는 또 추후에 납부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현재 매매가는 칠억 삼천이고요. 이 중에 이제 이주비 받은 거 승계하면, 어, 초기 투자 현금은 오억 오천칠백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칠사형은요, 총 매입가가 칠억 삼천팔백이고요. 분담금은 일억 삼천백입니다. 그래서 현재 매매가는 육억 칠백이고요. 요 육억 칠백 매매가 기준으로 취득세 별도로 준비하시면 되고요. 이주비 이제 그대로 승계하시면 역시 필요한 현금은 사억 육천사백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일형, 팔사형, 칠사형 하나씩 매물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매, 매입가가 구억 이천오백, 팔억 사천, 칠억 사천, 한 일억 정도씩 차이가 납니다. 이 최종 매입가 좀, 어, 싸게 나온 겁니다. 백일형. 대신에 이제, 어, 초기 투자 현금이 조금 많이 들어가, 육억 들어가고요. 여기는 오억 오천칠백, 사억 육천사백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이것으로 상대원 이 구역 어, 백일형, 팔사형, 칠사형 가장 괜찮은 매물도 하나씩 선별해서 올려드렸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